안녕하세요. HLB가 간만에 LB타임을 보내고 있는데요. 지금 5.8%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분봉으로 보면은 오후장부터 계속해서 우상향하는 모습, 그리고 양봉을 보이면서 상승하고 있는 모습들을 볼 수 있는데, 지금 3시 13분인데도 마지막까지도 이제 거래를 터뜨리면서 양봉이 나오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HLB는 5%인데 업종으로 보면은 코스닥은 마이너스 0.42%입니다. 그러니까 시장도 물론 반등을 하고 있지만은 시장은 마이너스인 상태인 보합 정도 수준에서 거래가 되고 있지만은 HLB는 유독 5%로 혼자 양봉인 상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시장 대비 HLB가 강력했다라고 우리가 해석할 수 있겠고요. HLB가 왜 이렇게 강세를 보일까? 상승 이유를 살펴봤는데 HLB 급등을 설명할 특별한 공시나 뉴스는 나오지 않은 상태이다. 2시 31분에는 기사가 나온 게 있는데요. HLB 주주연대가 직무상 비밀 누설한 금감원을 고발한다, 이렇게 뉴스 기사가 나왔습니다. 허위공시 조사보도에 주가가 급락했는데 뿔난 개미들의 반격. 실제로 행동하는 주주연대가 굉장히 많은 일들을 하고 있는데요. 관련 내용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시가 존재 안 하죠. 조사 내용 흘러나온 것은 비밀 누설에 해당한다. 자, 먼저 HLB랑 관련이 있는 금감원의 조직도를 보면요. 금융감독원 윤석영 밑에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자본시장 회계 쪽이 있는데요. 여기 밑에도 부서가 나눠져 있죠. 금융투자 공시조사가 있는데 금융투자 자본시장 감독국, 자산운용 감독국 이런 게 있고, 공시조사 밑에 기업공시국, 자본시장 조사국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HLB 조사를 시작한 것은 금융감독원의 자본시장 조사국입니다. 여기 자본시장 회계 밑에 공시조사 밑에 자본시장 조사국이 있죠. 바로 요 자본시장 조사국에서 작년 5월부터 HLB를 조사하기 시작했다는 건데요. 자, HLB 허위공시 의혹과 관련한 조사를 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조금 이상한 부분은 뭐냐면 허위공시는 자본시장 조사국이 아니라 공시심사국의 담당이다. 그러니까 허위공시는 요 자본시장 조사국이 아니라 공시심사실 혹은 기업공시국 요런 곳에서 허위공시에 대해서 조사를 하는 건데, 자본시장 조사국에서 HLB 허위공시를 조사했다, 이렇게 기사를 내보냈었죠. 자, 그래서 사실상 워딩에서 살짝 오해 소지가 있다고 볼 수 있겠는데, 금융감독원에서 HLB를 조사하는 것은 당초에 허위공시 혐의로 알려져 있지만은 실제로는 사기적 부정거래 혐의, 그러니까 자본시장법상 불공정 거래죠. 시세조종이나 내부자 정보 이용, 사기적 부정거래. 이 중에서 금감원은 사기적 부정거래에 대해서 HLB를 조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위계 행위가 있었는지 아닌지 그런 것들을 조사하려고 하는 거죠. 허위공시라는 약간 거리감이 있다. 왜냐하면은 실제로 2019년 9월에는 공시가 없었거든요. 그리고 공시가 없었던 이유는 HLB의 리보세라닙 개발은 자회사인 엘레바가 수행하기 때문에 공시 대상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리를 해보자면요. 뉴스 기사가 어떻게 나왔었느냐.
에이치엘비 허위공시 논란, 이런 식으로 뉴스기사가 나왔는데, 자, 그런 것들 허위공시는 여기 금융감독원의 기업공시국이나 공시심사실, 여기 공시심사실 이런 데서 조사를 해야 되는 건데, 실제로 금융감독원의 자본시장 조사국에서 2020년 5월부터 조사를 시작했죠. 그리고 구체적인 내용을 살펴보니까 사기적 부정거래 혐의를 조사하고 있었던 거지 허위공시는 아니었다. 그리고 허위공시도 없었다. 그렇기 때문에 뭔가 좀 악의적인 느낌이 나는 그런 워딩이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정리하면은 일단 허위공시라고 할 수 있는 공시도 존재하지 않고, 그 다음에 허위공시는 금융감독원의 자본시장 조사국이 조사하는 곳이 아닙니다. 따로 있죠. 실제로는 자본시장 조사국에서 사기적 부정거래에 대해서 조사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워딩이 이렇게 붙어버린 거죠. 자, 그래서 아주 빠르게 사건의 개요를 보자면은 2019년 9월에 에스모에서 리보세라닙이 월등한 약효를 증명했다고 글로벌 임상 3상에 성공했다라고 회사가 밝혔죠. 그런데 공시가 아니라 보도자료를 통해서 밝혔습니다. 자, 그런데 그 3개월 전에 FDA 사전 미팅에서는 리보세라닙 임상 결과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평가했다. 페일이라는 단어가 나왔다는 거죠. 이에 대해서 금융당국은 사기적 부정거래에 해당한다라고 해서 자본시장 조사심의회로 넘어갔습니다. 페일이라는 단어가 나왔다는 거죠. 금융당국에서는 사기적 부정거래에 해당한다고 판단해서 5월에 금감원 자본시장국에서 조사를 시작했고 1월 1일에 금융위 자본시장 조사심의위원회로 넘어갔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주주연대 관계자는 공시가 존재하지도 않는데 허위공시 혐의로 조사하는 것 자체가 어불성설. 자, HLB도 마찬가지로 그런 내용의 공시를 한 적이 없고 관련 내용을 담은 보도자료를 뿌렸을 뿐. 자, 이에 대해서 금감원은 보도자료는 공시가 아님을 악용하는 기업도 있다. 사실이 아닌 내용을 보도자료에 담은 것도 조사 대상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까지 읽고서 요약을 하면은 지금 워딩이 허위 공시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반박을 한 거죠. 공시도 존재하지 않고 공시를 한 적도 없고. 자, 그런데 보도자료는 조사 대상이 될 수 있다. 근데 보도자료는 조사 대상이 될 수가 있겠죠. 그런데 허위 공시는 아니라는 거죠. 금융당국에서 사실이 아닌 내용을 보도자료에 담은 것을 조사하는 것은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하는 거죠. 그런데 뉴스 기사에서 나오기를 허위 공시라고 하니까 그게 아니다, 허위 공시가 아니다 라고 반박을 했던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증선위로 이제 넘어가게 되는 건데요. 이러한 오해가 생기지 않으려면은 그 워딩을 허위 공시 혐의로 조사 이렇게가 아니라 뭐 사기적 부정거래 혐의로 조사, 불공정거래 혐의로 조사 이렇게 나와야 하겠습니다. 물론 짧아서 눈에 확 들어오지만은 굉장히 무서운 단어로 여러 뉴스 기사들을 통해서 기사가 쏟아져 나오니까 이렇게 반박이 된 것이고, 이거 이제 조사 자체는 공정하더라도 조사 사실이 언론에 흘러나간 것 자체가 직무상 비밀 누설에 해당한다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주주연대 관계자가 말이죠. 자, 그래서 에이치엘비 주주연대가 뉴스를 쓴 기자에게 칼날을 겨눈 게 아니라 금감원 자본시장 조사국에 칼날을 겨눴습니다. 그래서 고발하기로 한 건데, 자, 정보가 그곳에서 샜다고 판단하기 때문이다. 기자는 어디선가 소스를 받아서 쓴 거죠. 그 소스가 어디서 나왔느냐?
금감원이라는 거죠. 금감원도 있고 금융위도 있는데 왜 금감원을 타겟을 했느냐? 언론 보도가 나올 당시 해당 건은 아직 증선위에 올라가기 전이었다. 그래서 HLB는 금감원에만 자료를 줬으므로 금감원에서 흘러나간 것으로 여겨진다. 그렇기 때문에 금감원을 고발하기로 한 거죠. HLB pre-NDA 미팅 회의록에 fail이라는 단어가 나왔다는 것은 HLB가 자료를 넘겨줬기 때문에 그게 드러나게 된 건데, 금융위는 아직 증선위가 올라가기 전이기 때문에 그런 자료들을 검토하지 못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자료를 받은 금감원에서 정보가 샌 게 아닌가, 그래서 금감원을 타겟해서 고발하기로 결정을 한 겁니다. 자, 이에 대해서 금감원 관계자는 직무와 관련된 내용을 언론에 흘린 적이 없다고 부인했습니다. 자, 물론 진짜 억울할 수도 있습니다. 뭐 해킹을 당했다던가 아니면은 누군가 흘려들어가지고 정보가 이렇게 조금 조금씩 퍼졌을 수도 있고, 어쨌든 정보가 샜기 때문에 고발하기로 했다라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 HLB가 피해를 받았기 때문에, 자, 이에 대해서는 설령 증선위에서 허위 공시로 결론을 내더라도 직무상 비밀 누설 행위가 없어지는 건 아니므로 고발은 반드시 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매우 강력한 입장을 표현한 건데요. 반드시 고발해서 처벌까지 이끌어내겠다라는 의지를 우리가 여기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행동하는 주주님들이 굉장히 많이 있으시거든요. 에이치엘비 주주연대 150명이랑 K스트리베츠가 뭉쳤습니다. 그래서 이미 법무법인과 계약을 완료하고서 고발 시점은 10일 이후로 잡았습니다. 10일 이후로 잡은 이유는 그날 금융위원회의 증선위가 열리기 때문에 이거를 끝나고서 하겠다. 자, 그 다음에 보면은 증선위의 안건이 HLB 허위공시 관련 안건으로 올라가 있는가 봅니다. 사기적 불공정 거래가 아니라 이렇게 올라가 있는 것 같은데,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HLB 주주연대가 직무상 비밀누설 혐의로 금융감독원의 자본시장 조사국을 검찰에 고발하기로 했다라는 뉴스 기사를 같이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간만에 시장이 보합 수준으로 좀 안 좋은데도 HLB가 굉장히 많이 상승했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